있고요. 더 나가서 또 더 나가서 여기는 아까 일 분 영상이라든지요. 여러 가지를 이 회사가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링크를 걸면 되거든요. 유튜브를요.
그 속에 사랑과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보면 이게 설, 이게 회사의 설명서도 또 때는 필요하니까요. 뭐 그런 걸 또 이렇게 받아놓으면 또 그런 설명서가 또 뜨지요. 이렇게. 그럼 이런 것을 설명하는 것. 이게 총재님이 윷놀이라는 것의 컨셉에는 응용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아무튼 여기에 이렇게 생각을 연상을 하시면서 해보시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것을 설치하는 방법도 이거 하는 방법은 사실 유튜브에 떠 있어요. 근데 이거 유튜브로 뜬 것이 우리가 기계치라갈까 잘 못하느니 또 이것을 잘 활용해서 설치하는 방법 나왔고 또 몇 번만 시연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이제 홈페이지를 이 회사가 만들어 놓은 것을 우리가 또 이걸 볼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해놔서 이렇게 스타네임을 가지고 이제 홈페이지를 쭉 볼 수 있도록 저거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것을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제가 또 이거 밴드 속에다 이걸 넣어서 설명을 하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이 설명을 사람들이 만, 이게 앞으로 바뀌는 시대 흐름에 이런 걸 만드는 것을 또 설명을 또 합니다. 자, 그럼 여기 그 외에도 아까 말씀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페이스북에다가도 연동할 수 있고 또는 큐알코드도 이렇게 만들어서 큐알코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큐알코드 문제도 이렇게 다 나와 있지요. 자, 그러면 이 큐알코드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자료를 충분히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한 가지 네 개의 그런 그 마케팅이라 하나 뭐 제품이라 할까 회사라 할까 단체라 할까를 하는 거예요. 하나는 회사는 다섯 번째는 회사 전자명함을 설명하는 거고 하나 둘 셋 네 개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이것을 이렇게 했고요. 또 하나는 가만히 듣다 보니까 제가 이걸 에, 처음에는 만 천 원짜리 하는데 확실히 알아보고 싶어서 두 달 전에 여기를 방문했다가 회장님 되신 분을 만났더니 이런 거 전자명함만 보고 왔는데 큐알코드가 있다는 얘기를 처음에는 그걸 못 알아들었죠, 제가. 근데 큐알코드의 시장이 워낙 넓어요. 그것도 각각의 많은 분들에게 아, 이거 비즈니스 하면서 큐알코드를 써라라고 소개해도 조건이 뭐냐면 내가 만 천 원짜리를 가입해서 이거 사용하는 건 아무 지장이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쓰는데 만 천 원의 사용료를 받고 그리고 소개하면 천 원의 수고비를 준다는 거죠. 어, 천 원 정도는 한 열 명은 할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쓰면 공짜잖아요. 그렇게 하던 중에 대리점도 있고 총판도 있다는 소리에 무슨 소리냐 했더니, 아, 삼십만 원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원래는 좀 비싼데 삼십만 원이면 이천 원 받는 것이 있고, 또 총판은 원래 삼월 초에 시작을 했어요. 삼월 이일 날 시작을 했고, 또 많은 자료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이제 삼월 말이면 천만 원을 받을 생각을 하다가 코로나가 장기전으로 가니까 지금은 백만 원의 총판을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한 지금을 모집하다 연말 정도 되면 이제 한 천 명 정도 되면 더 이상 안 받고 그걸 권리금으로 파십시오 해도 회사가 인정을 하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가치를 올리는 거죠. 그럼 내가 백만 원 사도 천만 원에 팔아도 그걸 회사는 양도양수를 인정해 주겠다는 거죠. 이게 열린 마음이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요, 사람이 팔으라 해도 못 파는 이유는 그 코드 속에 추천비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삼천 원씩 또 내 이름 코드가 거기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팔아야 될 이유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저도 알바를 뛰어서 한 이십오 년 동안 어디 근, 회사에 조그마한 데 근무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연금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매달 나오는데, 만약에 여-, 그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근무하면 퇴직금이 한 삼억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 그 은행에 넣어놔야 얼마 들어올까요? 그거 따져보면 연금이 내가 육십, 육십만 원 들어오는 것이 나의 인생에 죽을 때까지 품위 유지비를 국민연금을 통해서 국가가 주는 거잖아요. 아, 참 좋다. 그러나 내가 이 모작 인생이 남아있는 삶이 너무 길기 때문에 난 뭔가를 해야겠다. 근데 내가 단점이 있어요. 귀에 소리가 나요.
음.
그리고 내가 난청이 있어요, 보니까. 아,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치매가 있어요. 우리 집안이 그렇구나. 그러면 나는 내 병을 고치면서 할 수 있는 일을 내 약점을 가지고 해야겠구나. 한 일주일 동안 나도 밥을 못 먹고 누워 있었어요. 귀가 이게 가만 놔두면 고도 난청 때문에 이게 우울증이 오고 치매가 온다는 자료를 보고 나서 내가 교회 봉사를 열심히 했는데 고작 나에게 선물은 병입니까? <laughs> 이렇게 원망을 했지요. 그래 이게 부끄럽지요. 아직은 사람이 그렇게 단순, 아주 자기 중심적이죠. 그러니까 내가 그 아픔을 바라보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이 청각 때문에 고생을 해요. 그리고 뇌 또 치매 때문에 걱정하잖아요. 아, 내가 앞으로 이, 이 모작 인생은 그쪽으로 내가 그 터닝 포인트를 해야겠구나 생각하면서 한 지가 사무실 낸 지가 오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총재님이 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아, 이게 내가 살아가면서도 나의 약한 부분을 오히려 잘 응용하면 내가 청각기계를 팔면 되잖아요. 뇌 치매를 예방하는 치매하는 그 프로그램을, 솔루션을 내가 소개하면 내가 어차피 그 평생 할 건데 조금만 더 고생하면 그게 잡이 되잖아요. 그래서 했던 겁니다. 그리고 홍보하는 것 때문에, 아, 그래, 코로나 때문에 이런 몇 군데 회사가 있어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근데 대개 보니까 그게 아주 완벽하지는 못해요. 그럼 이 회사가 완벽하냐? 아, 내가 그동안 찾은 것 중에 가장 아주 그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울 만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너를 만나니까 오너가 지금 서로가 소통이 돼요. 신앙을 갖고 계시고 교회에서 콘탁 이렇게 지휘를 한 십오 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당히 좀 이렇게 아주 비즈니스의 감각이 좀 뛰어나세요. 물론 저 관악산에 앞에 있는 그 대학도 나오시고 미국 가서 공부도 하고 또 중국 가서 칭화대학에 가서 공부도 하고 그래서 저 관시라고 이게 중국 사람들에 대한 그런 관계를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관계.
그런 거 시장이 그냥 비즈니스 감각을 있으셔서 아, 오백이십억을 투자해서 만들었다는 것이 처음에는 에이 믿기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보면 그 만화 영화라든지 이런 거 만드는 사람이 보통 오백억, 천억 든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게 다 인건비니까 다 고급 인력을 쓰니까 여기 회사도 한 일억짜리 연봉 주는 사람이 한 십여 명 쓰신다고 그래요. 아, 그럼 그렇게 인정하면 되죠. 그러니까 나는 백만 원에 아까 말씀한 대로 창 총판의 코드를 갖고 아, 이게 사람들 소개했더니 이런 만천 원, 만 원짜리 한 사람이 한 이십 명, 삼십 명이 되고요. 그 중에 이제 우리 목사님 같은 분들이 몇 번 듣고 아, 백만 원 이렇게 소득을 이렇게 하신 분들이 한 칠, 팔 명, 열 명이 아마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되므로 제가 소개한 사람들은, 직접 소개한 사람은 회사가, 이 회사가 나에게 한 삼십만 원 정도 수고비를 주는 거예요. 아, 그럼 감사하죠. 그래서 내가 사무실세, 안녕하세요.
이메일 있으시다.
아, 그래요. 저 책상 앞에 놓으시고, 좀 저기, 저 우리 박천호 목사님이 몸에 착용한 것이 독일서 온 제품을 착용하신 거예요. 혹시 좀 허락이 되시면 좀 착용해 드릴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건강관리 차원에서. 어, 지금 전자명함 때문에 왔는데 혹시라도 이제 제가 이제 하고 이제 목사님도 어, 마침 태릉 입구역 쪽에 아시는 분이 서울대학교 나와가지고 아들이 약사가 된 아들 때문에 그, 그 앞에 그, 그 태릉 입구역이 또 새로운 또 이게 뭐가 교차되는 그 그런 그 지하철이 몇 개가 있어요.
음, 맞,
그 태릉 입구역 쪽에.
음, 좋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큰 병원이 들어온다 해서 건물, 큰 건물을 상가를 한 칠십 평을 사놨더라고요. 근데 그 병원이 안 들어오니까 아들을 갖다 천호동 쪽에, 에, 천호동 쪽에 약국을 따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거기에 비어 있어서 거기서 사무실 쓰는 겁니다.
아, 그 사동 건물이구나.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좋더라고.
네네.
<laughs> 아.
어, 가면서 이분 그냥 들어가셨네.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고, 뭐, 나중에 또 오면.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을 아, 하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요지는 이제 요 얘기를 할게요.